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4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1절에 사도 요한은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으니 분별하라, 그들을 경계하라 당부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활동할 당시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다고 하면서 거짓 가르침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자녀를 미혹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그들을 다 믿지 말고 정말 그 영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를 한번 시험해 보라고 권합니다. 그 실체를 파악해 보라고 말한 것이지요. 그런데 그러기 위해선 무엇보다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정확하고 엄밀한 기준이 있어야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지, 누가 하나님의 영을 진짜로 받은 것인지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후 구절을 통해 그 기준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사도 요한은 성육신을 시인하는 것이 기준이라고 말합니다. 2절과 3절에 사도 요한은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만약 육체로 오신 예수님을 시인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그들이 바로 적 그리스도의 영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이 헬라 철학의 영향을 받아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영혼은 고상하지만 육체는 열등하다고 여겼죠. 그래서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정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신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올 수 있느냐? 그들은 그것을 도무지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가현설을 주장했습니다. 예수님의 육체는 실체가 아니라 환영이다. 진짜 인간이 되신 것이 아니라 우리 눈에 그저 인간처럼 보이신 것이다. 그들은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문제는 이런 주장에 영향을 받아 예수님의 성육신이 진짜가 아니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심지어 지금도 그렇게 믿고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이원론적인 가르침은 기독교 신앙 자체를 완전히 뒤흔드는 매우 사악하고 매우 잘못된 주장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육체를 입고 오신 것이 아니라면 그의 십자가의 죽음은 거짓이 됩니다. 진짜로 죽은 것이 아니라 죽은 척 하신 것이기에 굉장히 큰 문제가 됩니다. 만약 이것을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결국 우리의 죄사함과 구원도 실패로 돌아간 것이 되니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정하는 것은 기독교의 근간을 흔드는 매우 잘못된 주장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한결같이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고 강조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동일하게 어린 시절을 보내셨고 또 먹고 자고 웃기도 하시며 슬퍼하기도 하셨습니다. 때론 지치기도 하시고 피곤해하기도 하셨죠. 우리처럼 피를 흘리기도 하시고 아파하기도 하셨습니다. 감정도 매우 다양하게 내보이셨는데 외로워할 때도 있으셨고 심지어 불같이 화를 내신 적도 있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셨다는 증거가 너무나 명백하기에 그의 성육신을 부정하는 자가 있다면 그는 바로 사도 요한이 지적한 대로 적그리스도요, 또 기독교를 혼란에 빠뜨리고 구원의 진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단의 하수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성육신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영을 분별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사도 요한은 말이 기준이 된다고 밝힙니다. 5절과 6절인데요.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야구 경기를 보면 감독과 코치들이 막 이상한 행동을 하면서 자기 선수들에게 사인을 보내는 장면을 자주 보게 됩니다. 코를 만지기도 하고 모자를 툭툭 치기도 하고 어깨와 팔꿈치를 두드리기도 하는 등 매우 다양한 동작으로 사인을 보냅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상대팀 모르게 특정한 작전을 펼치기 위함이죠. 상대방이 눈치 못 채게 하면서 동시에 우리 팀 모두에게는 작전을 전달하기 위해 이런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팀이란 서로의 사인을 이해할 수 있느냐 없느냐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사인을 이해한다면 우리 팀이고 사인이 이해가 안 되면 다른 팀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세상의 소리를 알아듣는다면 그들은 세상에 속한 자들이고 동시에 하나님의 영이 아닌 미혹한 영에 빠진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반면 세상의 소리가 아닌 참된 진리가 귀에 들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귓가에 맴돈다면 그들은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고 또 진리의 영을 따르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영적으로 무엇을 분별할 때 우리는 그가 어떤 말을 하는지 또 무엇을 가르치는지를 잘 들어보아야 합니다. 사단도 얼마든지 광명한 천사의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은 속일 수 없습니다. 사단은 미혹의 영, 거짓의 영이기에 그들은 절대 진리를 선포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말을 통해 거짓 선지자와 거짓 가르침을 분별할 수 있는 것이죠. 동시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속해 있다면 우리도 진리를 선포해야 합니다. 진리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하는 것이죠. 거짓 가르침이나 세상 소리에 현혹돼서는 안 됩니다. 오직 복음의 진리 위에 굳게 서서 그 진리를 가르치고 선포하는 그런 자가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말씀이 육신을 입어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얘기인즉슨 참된 복음, 진짜 복음이신 예수님을 가르치고 선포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따라서 진짜 복음, 참된 복음이신 예수님을 붙잡고 오직 그분만을 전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사도 요한은 사랑이 기준이라고 말합니다. 7절 8절 말씀을 보면 사도 요한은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께 속한 자들은 반드시 사랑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입니다. 개념이나 정의가 아닌 행위와 실천을 담고 있습니다. 9절과 10절이 그 사실을 명확히 보여주는데요. 사도 요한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살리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보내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 말로 표현하기도 힘든 엄청난 사랑인데 여기서 그 누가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하여 자기 자녀를 내놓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감히 흉내조차 내기 어려운 이 위대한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속성이고 하나님의 본질입니다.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신 사랑, 바로 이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죠. 따라서 분에 넘치는 이 사랑을 받은 우리 모두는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게으르거나 인색해서는 안 됩니다. 무관심해서는 안 되죠. 오히려 정말 큰 사랑을 받았기에 그 사랑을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그 사랑을 흘려보내야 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반드시 감당해야 할 올바른 모습입니다.
따라서 대강절을 보내고 있고 곧 있으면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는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전하는, 또 예수님을 통하여 드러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만방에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은 자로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많은 자들에게 증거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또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성탄절을 맞아 모든 서문 가족들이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이웃에게 다 흘려보낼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합시다.